우리 친구들 안녕? 잘 지냈어요? 이번 주 배울 내용 볼까요?
저는 작년에 발레 공연을 처음 봤습니다. 그 발레는 백조의 호수였습니다. 예쁜 공주가 멋있는 왕자하고 같이 춤을 추었습니다. 공연을 보고 저는 발레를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말마다 열심히 발레를 배웠습니다. 저도 공주처럼 발레를 잘하고 싶습니다.
따라하세요.
작년에, 봤습니다. 멋있는, 멋있는, 싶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발레나 마술쇼 공연을 보고 아름다운 발레리나나 멋진 마술사가 되는 꿈을 꾸어본 적이 있어요? 인형극이나 뮤지컬 공연을 볼 때 주인공 배우가 눈물 흘리는 슬픈 장면에서 함께 울어본 적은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음악회 준비를 하다 보면 연습 시간 내내 힘들지만 끝나고 나면 재미있었던 기억만 남죠? 많다, 적다, 예쁘다, 멋있다 등 사물의 특징이나 상태를 설명하는 말에 은을 붙여서 바로 앞에서 꾸며주어요. 많은 사람들이 공연을 봐요. 예쁜 공주가 춤을 춰요. 멋있는 왕자가 노래를 해요. 영어의 every처럼 빠지지 않고 계속되는 일이나 상황을 표현할 때 마다를 붙였어요. 언제 발레를 배워요? 금요일마다 발레를 배워요. 아빠는 매일 달리기를 해요? 네, 아침마다 달리기를 해요. 저는 주말마다 마술을 배웁니다. 하지만 마술 선생님처럼 마술을 잘할 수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마술을 했습니다. 마술 선생님 앞에 큰 모자가 있었습니다. 그 모자 안에는 토끼가 있었습니다. 그 토끼가 예쁜 꽃이 되었습니다. 그 꽃이 눈처럼 내렸습니다. 마술은 정말 재미있습니다.
간단한 마술 한두 가지를 배워서 가족이나 친구들이 모였을 때 마술 공연을 해보면 어떨까요? 모두 신기해하며 재미있어하는 즐거운 시간이 된다면 좋겠죠? 부채춤은 양손에 부채를 들고 무용수들이 돌면서 여러 가지 아름다운 모양을 만드는 춤이에요. 부채춤은 무용수의 옷과 춤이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춤이에요. 무용수들은 한복을 입고 꽃그림과 깃털로 장식된 부채를 들고 아름다운 춤을 춰요. 부채춤은 혼자 추기도 하지만 여러 사람들이 함께 추는 춤이 더 유명해요. 부채에서 한복으로 이어지는 선도 아름답지만 특히 부채를 접고 펼 때 나는 소리와 화려한 의상은 부채춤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요. 매년 해외 여러 나라를 돌며 한국의 아름다운 전통춤인 부채춤과 장고춤 공연을 하는 어린이들이 있어요. 리틀 엔젤스 예술단이라고 하는데 춤뿐 아니라 노래 솜씨도 뛰어나 가야금 연주와 합창도 하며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예술을 알린다고 해요.
국화. 동생은 졸업식에 못 갔어요.
우리 누나가 한글 학교를 졸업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은 토요일에 졸업식에 갔어요. 하지만 동생은 다리를 다쳤어요. 그래서 졸업식에 못 갔어요. 졸업식에서 누나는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누나 반 학생들은 연극도 했어요.
졸업식에 가본 적 있어요? 졸업하는 오빠나 형, 언니 누나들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어 아쉽지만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 마음껏 뜻을 펼치며 꿈을 이루도록 축하해 주어요. 언젠가 우리 친구들이 졸업생으로 그 자리에 서게 될 날을 상상하며 지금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해보아요.
들어봐요. 이야기를 잘 듣고 대답해 봅시다.
내일 우리 집에서 파자마 파티를 해요. 와, 좋아요. 언제 모여요? 저녁 식사 후에 오세요. 밤에 컴퓨터 게임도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화 영화도 볼 수 있어요.
일 번. 친구들은 내일 뭘 해요? 일. 저녁 식사. 이. 파자마 파티. 삼. 컴퓨터 게임 대회. 이 번. 다음 중 맞는 것은 뭐예요? 일. 학교에서 모여요. 이. 밤에 잠을 자지 않아요. 삼. 저녁 식사 후에 성진이 집에 가요.
음력 일월 일일 설날 고운 한복을 입고 어른들께 세배를 드려요. 새해 복 많이 받아라는 덕담과 함께 세뱃돈도 주실 거예요. 떡국을 먹고 두 팀으로 나뉘어 윷놀이를 해봐요. 윷을 잘 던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을 잘 놓아야 먼저 윷판을 돌아 나와 이길 수 있어요. 음력 팔월 십오일 추석에는 보름달 아래 모두 둘러앉아 송편을 빚어요. 수수, 쑥, 단호박으로 색깔을 낸 알록달록한 송편을 솔잎을 깔고 쪄내면 솔잎향과 콩이나 깨로 만든 속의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어우러져 고향의 맛이 느껴져요. 자, 그럼 우리 토요일에 만나요. 안녕!